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타이밍 안 맞췄어. 오늘은 제가 진짜 가장 친한 모델 동생과 유튜브를 찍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켜봤어요. 근데 사실 이거를 찍는 이유는 사실 모델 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잖아, 친구들이.
음, 그쵸.
그래서 그 궁금증을 조금이라도 해소하기 위해 그나, 그래도 지금 현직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제 모델이 말해주면 좀 더 신뢰가 가니까. 그래서 또 리얼하고 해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음,
일단 먼저 태희, 태희라는 모델 친구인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아, 저는 어, 한국에서 지금 어, 모델 겸 최근에 그 액세서리 판매를 이제 시작하고 있는 김태희라고 합니다.
키가 진짜 커야 하나 그런 걸 되게 궁금해 하셨었어요.
나는 뭐 키가 커도 멋있는데 나는 굳이 솔직히 개인적으로 키 큰 모델보다 나는 그러니까 적당히 아담하거나 아니면 키가 그냥 적당히 크거나 차라리 페이스가 진짜 매력 있고 페이스랑 자기 행동이 매력이 있으면은 더 그게 돋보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 음. 아. 근데 뭘 하든 매력은 진짜 중요하다.
음, 맞아, 맞아.
요렇게. <laughs> 모델의 워킹, 포즈는 어떻게 연습해?
나는 원래는 예전에 아카데미를 잠깐 다녔었는데 지금은 이런 생각이 들어.
음,
굳이 아카데미를 다닐 필요가 있나. 굳이 나는 차라리 관심이 있으면 혼자서 이제 잡지 같은 거나 뭐 책, 잡지, 뭐 뷰티나 패션이라고 하는데 잡지를 많이 본다거나 아니면 요즘엔 또 인스타나 이런 걸로 활성, 네이버 이런 걸로 활성화가 하도 많이 돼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잘 적절하게 이용하고 틈틈이 보고 그리고 이제 좀 내가 봤을 때 자연스러운 감정이랑 자연스러운 그러니까 일상에서 헤, 헤어져 나오는 듯한 자연스러운 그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워낙에 뭘 어떤 촬영을 하든 그런 자연스러움이 배어나야 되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음, 일단은 일상생활에서의 그런 많은 경험과 그리고 좀 많은 영상물들, 많은 영화나 많은 드라마들이나 이런 것들, 많은 것들, 많은 것들을 작품들을 보고 접해봐야 되는 것 같아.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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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그치. 어, 어, 어. 응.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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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뭔가 내가 영감을 받아야 뭔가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우러나오는 어 약간 영감.
맞지?
맞아, 맞아, 맞아.
모델들도 어떻게 보면 되게 창의적인 직업이잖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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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거를 엄청, 엄청 그 내가 표현한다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그 카메라 안에서 그 모습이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게 담겨야 되는 거니까 그게 진짜 어려운 직업인 것 같아.
맞아, 맞아. 진짜 맞아, 맞아, 맞아. 진짜.
근데 워킹이나 이런 뭐 이런 포즈나 포즈는 솔직히 그렇다고 쳐. 근데 워킹 같은 거는 이렇게 뭔가 자세를 누가 봐줘야 되지 않아? 그럼 찍어서 연습을 해야 되나?
워킹은 나는 솔직히 그냥 똑같이 말해서 그게 컨셉, 워킹 컨셉에 따라 느낌에 따라 다 다르니까 그냥 그 느낌에 맞춰서만 잘 걸으면 되지 않나.
응. 음.
굳이 딱히 나는 이제 와서 드는 생각이지만 굳이 워킹을 그렇게 목맬 필요가 있나 생각이 듭니다.
하긴. 그래도 브랜드마다 쇼마다 워킹 스타일이 좀 다르잖아.
그러면은 이제 그 실장님들한테
어. 디렉터님들이 이제 봐주시지. 할 때 쇼 전에.
어, 꼼꼼히 봐주진 않고 그냥 이렇게 걸어주세요.
음.
이런 느낌으로 걸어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그럼 만약에 조금 시크하게 걸어주세요.
음.
좀 차분하고 시크하게 걸어주세요. 그렇게 걷고 뭐 툭툭툭툭 걸어 툭 하고 걸어주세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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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면 그렇게 걷고.
진짜 능력자네. 그냥 툭툭 걸어주세요 하면 툭툭 걷는 거야.
그죠?
<laughs> 해외에 있었잖아.
그쵸, 그쵸.
해외 어디 있었지? 어디 있었더라?
저는 런던에 있었습니다.
아, 맞아. 런던에 있었어. 그때 그 런던이 처음이었나?
처음에는 원래는 작년에 작년 여름 밀라노를 이제 처음 가고 올해 이월 달에 이제 런던을.
아, 아. 아, 맞다, 맞다.
네.
그러면 밀란, 영국, 런던 갔을 때 어땠어? 힘들지 않아?
어, 그치.
무작정 간 거잖아, 어떻게 보면.
나는 약간 좀 몸이 그냥 뭐
행동이 먼저잖아. 아니, 근데 여러분 행동이 엄청 중요한 거 아시죠?
저는 생각보다 행동이 먼저인 사람입니다.
그래. 근데 맞아. 행동을 하고 그것대로 그 행동에 따라 생각을 하라 했어.
맞아, 맞아.
그치? 그래야 안 그러면 생각만 하면.
응.
근데 진짜 물론 모델이란 직업이 엄청 멋있는 거잖아.
그쵸.
근데 어, 솔직히 막연하게 나는 모델이 되겠어 라고만 하면 그게 뭐 엄청난 갑부가 아닌 이상 현실적으로 되게 힘들잖아.
그쵸. 진짜 모델은 정말 솔직히 해외 나가고 싶은 사람들은 더구나 더 엄청나게 많은 어, 이제 요구 사항들과 자본과 머니와 자본과 어, 진짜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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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그런 자본이 있어야 해외에 나가고 해외에서도 유지할 수 있는 비용이 있어야 되고 모델이니까 옷도 솔직히 신- 무시 못하잖아. 그러니까 입는 것도 <laughs> 입는 것도 무시 못하고 약간 그러니까.
옷도 무시 못하죠. 맞아, 맞아, 맞아. 저는 여러분 여기서 꿀팁. 저는 어, 꿀팁이 하나 딱 있, 말하자면 모델들 혹은 패피들이 이제 주요 관심사가 옷을 어떻게 입을 것인가, 매일 옷을 어떻게 입을 것인가, 관리를 할 것인가 이건데 굳이 비싼 브랜드가 아니더라도, 아 비싼 브랜드 입으면 좋죠.
꿀팁? 꿀팁? 응. 여러분 잘 들으세요. 맞아.
근데 굳이 그게 아니더라도 뭐 여러분들 다들 뻔히 아시는 동묘나, 저는 도, 동대문은 근데 잘 안 가요.
아, 근데 동묘 그런 빈티지가 소재는 좋아, 알지?
동묘나 뭔지 알아요? 에이치앤엠보다 훨씬 에이치앤엠 잘합니다.
소재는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응.
제가 가끔 저 나도 가는데 약간 그런 거 있어. 보세나 그냥 진짜 브랜드 옷보다 빈티지에서만 사면 그 느껴지는 그 감성이 있어. 그 감성이 옷을 딱 잘 고르면 진짜 소재도 좋고 아, 진짜 흠집 안 난 거 잘 고르면 오히려 더 멋스럽게 소화할 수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모델들도 되게 솔직히 모델들은 어쨌든 기본적인 핏이 되니까 흰티에 청바지만 입어도 예쁘지 뭐.
맞아, 맞아. 에이, 근데 나는, 아, 나는 약간 살짝 조금씩 이제 포인트가 있는 그런 옷들을 좋아해서 동묘를 가서 즐겨 잘 입기도 하는데 요즘에는 동묘기도 한데 또 이제 동묘도 가고 이제 뭐 집 근처나 아니면은 그 근처에 아, 빈티지 샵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응. 응. 그냥 요즘 핫스팟이 동묘야. 응. 응.
잘 찾아보면 있어요, 여러분.
응, 응.
아니면은 앱이 있거든요. 프루츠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앱?
앱이 있는데 이, 어, 여러분 보이시나요?
응. 우와, 뭐야?
프루츠 패밀리라는 앱인데 빈, 많은 빈티지 샵들 뭐 많이 뜹니다.
응. 응.
그러면은 그것들을 이제 막 찾아가서 이제 보고 팔로우도 하고 이제 아 여기 어디구나 이렇게 막 주문을 바로바로 할 수 있어요.
좋다.
예쁜 옷들도 많고 이런, 예, 이런 것들도
아, 여러분 팁, 팁. 진짜 완전 팁이다. 그래서 우리 어디, 뭐 얘기하다 여기까지 했지?
우리 뭐 옷 얘기하다가
아, 맞아. 해외 밀라노 있었.
아, 맞아, 맞아.
밀라노, 런던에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회사를 잡아야 되는 거잖아.
그쵸. 저는 이제 매니지먼트가 이제 있으니까.
처음에 각 진짜 지금 모델을 막 시작하려는 분들 이제 해외를 가서 지금은 있지만 회사가 이제 태희도 처음이 있었을 거 아니야.
응, 응. 그쵸, 그쵸.
그때는 어떤 식으로 했는지 뭔가 무작정 간 건 아니잖아, 그치? 미리 연락이 온 건가?
아니지. 나는 이제 해, 그 마더가 있었으니까 이제 그쪽에서 통해가지고 한 건데, 만약에 이제 하실 거면 혼자서 하실 거면 emailing을 모델스닷컴에 들어가면 이제 나라별로 싹 다 있는데 거기다 emailing을 하세요.
응, 있었지. 어. 응. 응.
회사별로 하시면 이제 뭐 알아서 답변이 오겠죠.
아. 응.
뭐 회사에서 뭐 맞으면 맞다고 오고 아니면 아니라고, 아니면 아니라고 오진 않고 그냥 씨피 뭐 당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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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슬프지만 근데 해외는 좀 냉정해요.
치킨. 아, 웃겨.
해외는 좀 냉정합니다.
아, 맞아. 걔네들은 yes or no잖아. 그럼 밀란을 갔을 때랑 런던에 갔을 때 어떤 게 차이가 있었어?
응.
응.
밀란은 일단 언어적으로 영어를 안 쓰려고 하니까 <laughs> 너무 불편하고, 아 그리고 아 자꾸 막 대놓고 아 나 여기 영어 쓰- 안 쓰니까 안 쓰는 나라니까 영어 쓰지 말라.
응. 아, 맞다. 아, 맞다. 그럼 어떡해?
그리고 밀란 자체가 동양인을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아,
동양인보다 약간 우크라이나, 약간 이목구비 엄청 크고 뚜렷한 주로 그런 사람들을 선호하더라고, 그런 이미지들을.
아, 진짜? 아, 음.
그래서 나는 밀란은 제일 좋은 게 달콤한 게 많다.
응.
젤라또, 티라미수.
거기 커피도 그렇게 맛있다며. 뭔가 그러면 해외를 주기적으로 가는 게 아무래도 좋겠지.
그렇기는 한데 나는 요즘에는 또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게 였잖아, 한, 한 시즌.
응, 응. 응, 응. 맞아, 맞아.
그래서 굳이 나는 그럴 필요가 있나 싶어.
음, 그러면 해외에 있었을 때 가장 힘들었던 점?
캐스팅, 해외 이제 캐스팅을 가도 이게 계속 매번 진짜 바뀌고 해외는 더 심하니까.
음. 그니까. 아니, 안, 갔는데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지?
그치, 그런 경우가 허다하지.
허다한 거래요, 여러분.
내 생각보다는 안 돼서 실망을 많이 하긴 했는데 그냥 그냥 그러려니. <laughs>
해외에서도 작업물 많이 하지 않아?
작업물 많이 하죠.
해외에서 뭐 엄청 유명한 매거진 아니더라도 패션 매거진들 많잖아. 그냥 뭐 독립 출판이라든지 그런 것도 많이 찍으면 도움이 되나?
맞아, 맞아.
되긴 되겠지.
노출이 다 잘 되긴 되죠, 그래도.
결과물이 잘 나오면 뭐 더 좋은 거니까.
그쵸.
태희가 지금까지 경험한 그런 배- 바탕으로 뭔가 지금 모델 하고 싶은 이런 꿈나무들이 있을 거 아니야. 물론 태희도 하고 있는 과정이지만 진짜 아예 진짜 소속사 어떻게 어디 가서 지원을 해야 하며 아카데미를 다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이런 것도 모르는 친구들이 있잖아.
나도 가정이지만.
그럼 그 친구들을 위해 뭐 해줄 말이 있다면?
제일 첫 번째는 뭐 학원을 한 그래도 한 이 개월, 삼 개월, 이, 삼 개월은 그냥 접해보고 딱 그 정도.
이 개월? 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아,
그리고 아예 그냥 자기가 그냥 이미지 만 이, 그런 걸 다 이제 잘 돼 있으니까 다 찾아보고.
응. 요즘 인스타로도 시작하는 사람 많잖아.
음.
그치?
그래서 그런 거 다 찾아보고 어디가 그래도 자기랑 좀 더 맞겠다 싶으면 그냥 emailing을 일단 해보는 게 맞지 않나.
음,
회사 emailing 하기 전에 작업 같은 거를 이제 좀 뭐 디엠으로 이제 뭐 자기가 이제 다 요즘에 인스타 잘 돼 있으니까 찾아보면 나오니까 디엠 보내고 뭐 이제 한번 해보는 것도 그렇게 시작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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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음. 진짜 어려운 것 같아, 이건. 나도 어렵고, 이미지 잡는 거. 뭐든지 컨셉에 따라 자기가 표현해야 되는 건 가지각색이지만, 어쨌든 그 모델만의 분위기 잡는 거 있잖아.
아, 다 사람마다 다 생긴 게 다르니까.
그치?
그러니까 많이 일단 이것저것 작업물을 뭐 이것저것 컨셉을 많이 이제 접해보고 그나마 자기한테 그래도 어울리는 것 위주로 한번 해서 그걸로 한번 입어서 나가도 나쁘지 않나 싶은 생각.
어, 그냥 여러 개 작업물을 해보고 거기서 다양해보고 반응이 좀 좋다.
다양하게 해보고.
그러면 그런 컨셉으로 태희가 지금까지 모델 활동하면서 어, 뭔가 가장 느꼈던 거? 진짜 가장 중요하구나.
나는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거긴 한데 자기 자신감이 넘치는 거.
자신감.
어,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 거.
여러분 잘 들으세요. 진짜 뻔한 이야기지만 진짜 자신감이 중요. 자신감.
자신감이, 응, 진짜 자신감 없으면 무슨 촬영을 해도 그게 다 티가 나고 안 좋아.
음. 어, 맞아. 어, 맞아.
추진력. 약간, 어, 약간 나는 몸이 먼저 <laughs> 고생을 하니까.
그냥, 그냥 고? 추진력하고 자신감이 있으면 모델 할 수 있답니다. 할 수 있.
유튜브 쪽 직업이 자기가 안 움직이지 않으면은 안 되니까 한참 움직여야 될 때는 확 움직이고 좀 기다려야 될 때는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되는데 움직여야 될 때는 확 움직여야 하지 않나 싶어요.
그치. 맞아. 맞아. 움직여야 돼. 음. 맞아. 움직여야 돼. 네, 좋아요. 지금까지 모델에게 궁금한 점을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를 해봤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 부에서는 간단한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만나요.
네, 안녕.
안녕. <laughs> 구독과 그리고 댓글도.
좋아요.
<laughs>